첫 번째 책은 이 책입니다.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. 신승철 대표님이 선정하신 첫 번째 책입니다.
네.
이 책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죠.
네, 이 책은 제가 이제 대학에 가서 첫 신입생 때 첫 소그룹 리더에게 선물을 받은 책입니다. 보시면 이제 버전이 좀 다르거든요. 이거는 공공 년에 나온 아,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책이고, 최근에 이제 네, 개정된 책인데요.
네. 그렇죠. 개정돼서. 네.
그 이 책에 선물을 해주신 그 소그룹 리더님이 지금 저의 아내 분이시거든요. <laughs> 사실 그 대입이라는 신입생이 이제 대학에 갓 오신 그 신입생분들이 대입이라는 그 시간들을 보내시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자기를 입증하기 위한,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기 위한 어떤 투쟁 뭐 이런 시간들이었을 텐데, 어, 이 책은 사실 우리가 자신을 인식하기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는 이미 사랑받는 자로, 어, 지음받았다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선물처럼 안겨주는 그런 책입니다. 그래서 그 사실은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아는 것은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한 자양분이자 토대인데요. 그러나 내가 왜 사랑받을 만한 존재지? 라는 것들을 어떤 기반이 없이 그냥 자기 최면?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, 소중한 존재야 이렇게 말한다고 사실 그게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헬리 나우웬은 이 책에서 우리가 정말 듣고 싶은 이야기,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그 필요한 이야기, 그 너는 사랑받을 만한 존재고 너는 가치 있는 존재야 라는 이야기를, 이야기가 어, 실제로 온 우주에 울려 퍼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요. 그리고 이 목소리를 자각하고 발견해 가는 길이 바로 영성의 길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죠. 저도 이 책이 참 신입생들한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고삼이 되고 수능, 그러니까 뭐 나는 아직 뚜렷이 알 수 없는 그 미래로 내, 내가 발을 디뎌 나가는 그 과정에 사실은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너는 어디까지 가야 돼?
네. 음.
너는 어떤 비전으로 살아야 돼?
음.
막 이렇게 자기를 좀 이렇게 뜯어놓잖아요.
음.
너는 이 사람, 이런 사람이 돼야 돼, 저런 사람이 돼야 돼 라고 하는 것으로 나를 흩어놓기는 하는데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명확하게 못 두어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헨리 나우웬이 설명해주는 너는 어떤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으로 못 두어주는 방식이 되게 주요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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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